무! 오늘의 주제 무! <laughs> 아,
도둑이다!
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진짜 큰 거.
아.
우와! 신봤다! <laughs> 오, 대박!
들어가자. 그거면 되겠다.
이거 들고?
에.
<laughs> 이거 이제 먹을 거임.
아.
이거 여기다가요? 이만큼. <laughs> 되게 커. 와, 맛있겠다. 이거 무청 이것도. 이거 원래 이파리 이렇게. 맛있겠다. 맛있어.
이상한 여자다! <laughs> 들어가자.
맛있어.
원시인이다! <laughs> 잠깐.
와, 진짜 달아요.
나리님 뭐예요? 나리님, 뭐예요?
뭐 먹어요?
저기 부엌이 좁으니까 좀 나가줄래? 좁다고. 거실 가서 먹어.
하나만.
완전 맛있겠다. <gasps> 저 한우입니까?
네. 당연한 거 아니야?
어머, 소 잡았어. 나온다고 소 잡았어. 대박이야.
응. 어, 고기.
<gasps> 와, 맛있겠다. 그릇도 너무 예쁘다.
남기면 내가 먹을게.
와,
다 무야. 오늘 그냥 무 스페셜.
이거 무볶음,
동치미가 진짜 맛있어. 어머님께서 하신 동치미.
무밥, 무조림, 동치미, 무, 김, 저 곱창김, 무국, 오, 삼겹살.
아, 이거 김 날라가서. 아까 날라가던. 아, 그거 삼겹살도 있네. 얘는 지금 굽고 있어.
응. 오,
굽고 있는 거야.
와,
되게 좋겠다.
오, 맛있겠다. 세상은 무지경, 무지경 속이라. 와, 김 나는 거 봐.
김나리.
아, 재미없어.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어. 와.
잠깐만.
이렇게. 김나리 밥 얼마나, 아니, 따가.
제 거 제가 둘게요.
아, 그래? 그럼 일단 요만큼만 하고, 그냥 각자 덜자.
응, 응. 응.
그리고, Baby one more time.
눈물 날 것 같아.
나 의자 하나 갖고 올게. 일단 앉아서 먹어. 쪼꼬야, 행복해? 라꼬야 행복해? 고기 있어서 행복해?
난 내가 행복해.
안 물어봤어.
<laughs>
추운데 맛있지?
너무 맛있어요.
안 추워 보이는데?
좋아요.
안에 입은 거 좀 보여줘 봐봐. 우리 남편 조끼. <laughs> 그리고 내 패딩. 오.
우리 언제 먹어요? 빨리 먹어요.
먹어! 그러니까 내가 너무 밥을 많이 하고 건더기를 자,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양념장이 싫으면 안 넣어도 돼, 굳이.
어우, 따뜻하다.
그니까. 소세지도 맛있는데, 그치?
맛있어.
짭짤한 거.
어디
짭짤한 거. <laughs>
그 문명화되지 않은 곳에서 온 사람 같아.
미안. 이거 싸먹으면은 역시 무밥에 무청에.
지금 방금 뽑은 거예요?
네. 무조림.
야, 어디 갔어? 뭐 떨어졌어?
행복해.
무가 예쁘네.
없어, 없어, 이제.
어머님이 덮어놨는데 내가 그냥 빼왔어.
잘했어. 많이 먹어라.
이거 싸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
아니, 난 그냥 있는 거 먹을게. <laughs> 맛있다 그러니까 기분 되게 좋네. 나 일단 남편 입에다 좀 넣어줘야겠다.
진짜 맛있어요.
엄마, 꿀! 이따 데워줄게. 식는다. 무밥 되게 빨리 식는다.
지금 퍼펙트. 이거 또 뜯어먹어.
에?
이거 싸먹으니까 맛있어요.
에?
응?
수박잎이 다 져버려갖고. 소세지 됐어.
뭐야, 아유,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?
진짜.
두부 가져가서 먹어. 이거.
어디 갔다.
기다린 보람이 있어.
오래 기다리게 하지도 않았네요. 그지?
저 이걸 먹기 위해서
무가 되게 맛있네.
아침부터 걸었다고요.
가을무랑. 난 되게 맛있긴 한데 그래도 남이 해준 밥이 좋아.
내가 나중에 해줄까요?
아니?
응. 내가 해준 밥은 안 맛있을 수도 있어요.
맛있을걸?
진짜? 응, 진짜.
남이 해준 밥은 원래 맛있는 거야.
난 내가 한 밥은 싫어하던데.
뭘 그만하고 걔들 집어넣고 이제 와서 먹어 같이. 수저로 퍼. 팍팍 넣어서. 어? 와우! 소시지. 양념장을 좀 넣어서 비비든가 아니면 그냥 조림을 그냥 먹어도 맛있어.
이거 그냥 해도 맛있어요. 응.
왜냐면 저기 조리를 한 거랑.
간이 다 돼 있어서
맞아 맞아. 응.
곱창도 맛있어. 얘를 넣고 그 무조림. <gasps> 크다. 이제 음. 음. 완전 맛있어요.
그래.
음.
아, 호박 스페셜을 못 해가지고 아쉽네. 다음에는 호박 스페셜 가야 되겠다. 그리고 호박잎 다 죽었어.
너무 훌륭해.
그게 좀 아쉽지.
<laughs> 아니야, 요즘 너무 훌륭해. 쌤은 진짜 최고여서 백인 셰프 나가도 될 거야.
웃기고 있네. <laughs>
고기 봐, 엄청 커. <laughs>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.
씹어 먹어. 겁나 맛있더라요, 고기. 진짜 맛있어.
어,
무조림도 괜찮지?
무자림 진짜 내가 무조림.
무자림.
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. 왜? 쟤 자기는 안 입고 온다고?
내려놓으라 이거지. 그리고 그것도 있지요. 걔 내려놓고 고기를 달라. 그런 거지. 그만 줘. 아유, 조금 피부병 도지겠다.
근데 너무 맛있어.
근데 무는 맛있어.
응. 속은 뜨뜻해.
다행이네.
음.
응, 밥
밥이 굳었어, 추워서.
어?
밥이 굳었어, 추워가지고.
그렇게 춥지 않아요? 괜찮아. 음. 음.
아이고, 많이 먹었다.
음. 음.
햇살이 되어버리고 닦고. 아유.
추워!
다 봐.
왜 장작이 힘들어? 나는 맨날 봐가지고 <laughs> 모르겠어.
상추 조금 드릴까?
네!
또 놔두면 버리는데.
어! 저한테 버리세요. <laughs> 네.
시금치 아직 안 나왔어요. 다음 주 시금치.
완전 너무 예뻐.
빨리 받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만에 없어질 거야.
이제 5개 남겼어.
예.
너 먹.
아, 네네. 꽃 선물 받은 것 같아요.
꽃보다 더 좋은 거예요. 먹을 수 있잖아요.
어. 근데 진짜 되게 예뻐. 귀엽다. <laughs> 이게 거의 이제 마지막 상추라고 생각하면 돼. 야.
와,
딱 좋습니다.
잘 탄다.
너무, 너무 예쁘게 타요.
쟤 틀러야.
틀러예요?
틀러야, 미안해. 못 알아봐. 어, 아니야. 틀러 아니야.
틀러 새끼인가?
틀러 새끼인가? 어머, 웬일이야.
틀러가 얘기했나 봐. 저기 가봐. 가면 밥 줘. 이렇게.